안녕하세요. 부동산 보여주는 남자 부보남입니다. 오늘은 부산광역시 강서구 명지동 3605-5번지에 위치한 빌리브 명지 듀클래스 4단지 오피스텔 청약 안내가 되겠습니다. 우선 보시면은 용도에는 오피스텔 근린생활시설, 지하 3층, 지상 20층 두 개 동에 304실이 되겠습니다. 입지 환경으로는 하단 녹산선, 강서선이 예정되어 있고 르노 삼성대로 등 빠르게 누리는 교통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보거리 초중학교와 오션시티 학원가가 인접하고 있다는 점, 중심상업지역의 풍부한 생활 인프라까지 함께 누리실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명지동 근린공원, 해오라기 공원 등 도심 속에서 누리는 쾌적한 자연환경이 되겠습니다. 빌리브 명지 듀클래스 4단지에서 내세우고 있는 이제 프리미엄으로는 대단지 프리미엄 라이프, 혁신적인 평면 설계, 단지 내 다양한 조망, 서부산 신도시 프리미엄, 청약 걱정 없는 투자 기회, 그리고 빌리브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이제 프리미엄이 되겠습니다. 분양 일정으로는 2월 21일, 22일 청약 접수 기간이며 2월 28일 당첨자 발표가 있겠습니다. 정당 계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3월 2일부터 4일까지 3일간 정당 계약 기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로 넘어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업 개요를 보시면 해운대 용호동에 이어서 세 번째로 명지에 빌리브가 들어선다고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용도로는 업무시설, 오피스텔이죠. 그리고 근린생활시설. 위치 같은 경우에는 부산광역시 강서구 명지동 3605-5번지. 규모 같은 경우에는 지하 3층에서 지상 20층, 총 304실인데 두 개 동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입지 환경을 보시면 이제 명지 국제신도시 내에 위치하고 있고, 이제 좌측으로 하단 녹산선이 예정되어 있고 위쪽에는 강서선이 이렇게 들어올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명지 오션시티라고 학원가가 많이 밀집한 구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시면 르노 삼성자동차 부산공장, 그리고 녹산국가산업단지, 그리고 화전 일반 산업단지, 산업단지가 좌측에 몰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으로 에코델타시티가 지금 조성 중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제 더 빠른 교통환경, 하단 녹산선, 강서선이 예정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르노 삼성대로, 그리고 우수한 교육환경, 도보거리에 명원초등학교, 경일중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아래쪽에 위치했던 오션시티 학원가가 인접하고 있다는 점, 완성된 신도시 인프라 보시면 이제 중심상업지역 및 스타필드 시티, 이마트 트레이더스, 롯데시네마 등 풍부한 생활 인프라가 이미 구축이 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쾌적한 힐링 라이프 같은 경우에는 명지동의 근린공원, 그리고 해오라기 공원 등 도심 속에서 누리는 쾌적한 자연 환경이 되겠습니다. 이제 빌리브 명지 듀클래스에서 누리실 수 있는 이제 프리미엄으로 대단지 프리미엄 라이프, 이게 총 4개 단지로 지금 구분이 되어 있고, 이 4개 단지를 다 합치면 1083실, 그리고 이제 84타입 4bay 판상형 구조라는 거, 그리고 층고 같은 경우에 2.5m로 상당히 높다는 점, 그리고 단지 내에 다양한 조망이 나온다는 점. 이제 아래쪽에 보시면 서부산 신도시 프리미엄이라고 명지국제신도시의 편리한 생활 인프라, 그리고 2단계 개발 사업 예정, 그리고 청약 걱정이 없는 투자 기회, 그리고 빌리브 프리미엄이 되겠습니다. 이제 내부에 들어가는 시스템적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어 기능, 전화 기능, 에너지 관리 기능, 엘리베이터 호출 및 주차 확인, 그리고 조회 기능, 이러한 것들을 이제 다 핸드폰 가지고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내부에서도 이제 확인이 가능하시다는 점. 보시면 이제 스마트 시스템, 원패스 시스템, 주차 시스템, 보안적인 부분, 그리고 클린 시스템까지 이렇게 꼭 필요한 것들을 다 갖춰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지 배치랑 이제 동호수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오늘 안내하고 있는 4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쪽 남쪽으로 차량 출입구가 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1, 2, 3, 4단지가 전부 차량 출입구가 다 따로따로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불편함은 크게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1단지랑 2단지 같은 경우에는 한 개 동으로 되어 있고, 3단지랑 4단지 같은 경우에는 한 개, 두 개, 총 2개씩 이렇게 4개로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이제 동호수 같은 경우에는 2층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20층까지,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타입별로 색깔이 다 틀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보고 이제 조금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쪽에 있는 단지 배치도 보시면은 방향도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내부에 들어가는 이제 커뮤니티 시설 같은 경우에는 크지는 않지만 알차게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독서실, 라운지, 멀티룸, 그리고 재택근무실, 이게 오피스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평면도를 보면서 그 세대수 같은 거를 이제 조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4A 타입 같은 경우 4단지에 108개, 보시면 공급 면적이 118.9930, 전용이 84.9505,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5억 6,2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측에 작게 어디 어디 위치인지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84A-1 같은 경우에는 6개, 공급 면적은 118.8511, 전용 면적이 84.7789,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5억 9,600만 원이 되겠습니다. 84B 타입은 4단지에 90실이 들어가고 공급 면적이 119.1099, 전용 면적이 84.8092, 8098 이렇게 되겠고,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5억 6,100만원. 역시 보시면은 위치 어느 그 호수인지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84B-1 5개 실이 들어가고 공급 면적이 119.1099, 전용 면적이 84.8098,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5억 9,600만 원이 되겠습니다. 84B1 타입 같은 경우에는 18개 실이 들어가고 119.1099, 전용이 84.8098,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5억 6,100만원. 84B 타입이랑 같습니다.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84B1-1 타입 1개 들어가고 이제 공급 면적이 119.1099, 전용 면적이 84.8098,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5억 9,600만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84C 타입 같은 경우에는 36, 36개 실 이제 이렇게 들어가고 공급 면적이 120.3974, 전용이 84.9269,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5억 4,500만원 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84C1 같은 경우에는 2개 실 들어가고 공급 면적이 120.1292, 전용이 84.9323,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 C타입에 비하면 조금 더 차이가 납니다. 5억 8천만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보시면은 침실 공간이 3개, 명지 듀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4bay로 되어 있다는 거, 4bay 판상형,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84D타입 같은 경우에 36개 실, 공급면적이 119.1582, 전용이 84.8514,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5억 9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84D1 마지막인데 이게 2개 실, 공급면적 같은 경우에는 119.1582, 전용 면적이 84.8514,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가장 비싼 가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6억 2,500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오시는 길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현장 위치 같은 경우에는 부산광역시 강서구 명지동 3605-1번지 1원, 그리고 견본주택 같은 경우에는 부산광역시 강서구 명지동 3598-1번지, 이 주소를 치고 가시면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빌리브 명지 듀클래스 4단지에 대해서 요약을 해놓은 부분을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위치 같은 경우에는 부산광역시 강서구 명지동 3605-5번지, 업무시설, 이제 오피스텔이죠. 그리고 근린생활시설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지하 3층, 지상 20층, 총 2개 동 304실, 입지 환경은 이제 하단 녹산선, 강서선이 예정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르노 삼성대로 등 빠르게 누리는 교통망, 도보거리에 초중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오션시티 학원가랑 인접하고 있다는 부분, 그리고 중심상업지역 및 스타필드시티, 이마트 트레이더스, 그리고 롯데시네마 등 풍부한 생활 인프라가 이미 구축되어 있습니다. 명지동 근린공원, 해오라기 공원 등 도심 속에서 누리는 쾌적한 자연환경, 그리고 청약, 이제 분양 같은 경우에 일정 안내는 이제 2월 21일, 22일 2일간 청약 접수를 받는 기간이고, 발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첨자 발표는 2월 28일이 되겠으며, 정당 계약 기간은 3월 2일부터 3월 4일까지 3일간 계약 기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입 같은 경우에는 84A 타입이 114실, 84B 타입도 114실, 그리고 84C 타입은 38실, 그리고 이게 C 타입이 아니라 D 타입입니다. D 타입도 역시 38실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시는 길 같은 경우에는 부산광역시 강서구 명지동 3605-5번지, 견본주택은 부산광역시 강서구 명지동 3598-1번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빌리브 명지 듀클래스 4단지 오피스텔 청약 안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